하고 싶은 걸 못해 스트레스를 받는단다.
예, 아저씨, 화장실.
알았어, 갔다 와.
예.
오늘은 남편에게 장사를 맡겨도 되겠다 싶은 아내가 맘 편히 가게를 나선다.
많이 팔았어?
예? 어, 옷장
저, 저, 저 집, 저 집에 있나?
그런데 다른 볼일이 있는지 시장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는 아내.
땡뜨건 거.
뜨거운 거?
어.
그렇고.
더 색뜨건 거 빨간색 들어있는 거 없어?
그렇고는 없지.
그런 게 들어있는 거 사야 된다니.
아무래도 옷을 사려나 보다.
면인데.
하지만 썩 마음에 드는 옷이 없는지 다른 가게로 발길을 돌리는 아내.
면인데.
이때 아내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다름 아닌 알록달록한 몸빼바지들.
중간짜리 없나? 중간짜리 몸빼 없어?
중간에 칠 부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응, 응, 응.
칠 부는 좀 더 있어야 나와요.
더 있어야 나와요?
왜 그냐면 이런 갖다 푹 잘라서 입어버려. 그러면 칠 부 되잖아.
잘라서?
어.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무줄을 넣어서 입으면은 칠 부가 되니.
그래?
응?
만지면 안 되죠?
얼룩덜룩 해서,
아, 그래요?
얼룩덜룩 해서 묻어도 몰라. 했는지도 모르고.
얼마씩이에요?
오천 원?
싸게 더 싸네.
싸지요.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잘 입으세요.
<laughs> 어, 예. <laughs> 우리 아저씨한테 선물하려고.
음, 싫어하셨잖아요.
아, 싫어도 이제 내가 차라리 너무 사주니 내가 직접 사주고 사람 엄마들도 웃기고 아줌마도 웃기고 그러라고.
예. 음. 어머님이 이제 괜찮으세요, 그러면? 아버지, 아저씨.
예, 한쪽으로는 조금 안 좋아도 좀 나쁜 점도 있겠지.
음. 음.
그래도 이제 내가 사크리라고.
<laughs> 책 주시려고?
그렇게 몸빼바지 입고 춤추는 게 좋다 하니 어찌하겠는가. 그날 저녁,
내가, 내가 당신 몸빼 하나 사왔는데.
어디?
그래서 하나 샀어.
좋아, 이뻐?
몰라. 그냥 내가 예쁘면 예쁜 거지. 땡땡 하나 샀어.
응, 아따야, 이쁜 거 샀네.
빨간색. 그래? 또 입어볼 거야?
응.
더 작다. 예, 이쁘다. 한 개 일단 입어봐요. 이거 그렇게 그런 거 입고 잡대 여자 것이.
앉아 춤 한번 추려면 그래야 해.
이거 몸빼 입어야 추워? 어, 딱 맞네 그럼. 이거 봐봐. 방등이 들어와.
<laughs> 이거, 이거, 내일 여름 입을까?
<laughs> 그게
예, 예.
하루 종일 풀이 죽어있던 상렬 씨 얼굴에 화색이 돈다.
이거 옷이 몇 개예요? 예. 응.
요것이, 요것이.
아예 저고리까지 입고 나서는데.
이거 막 살림살이가 한 번도 아니네, 야, 이거.
양말을 빨아야 한디.
그렇게 좋을까? 근데 나는, 나는 이게 겉으로 좋다고 하면서도, 속은 싫어.
어?
어?
겉으로 좋으면서도 자기 사줄 거 다 사주면서도 너무 각시가 사주니 내가 사준 거예요.
어. 어머니, 어째 괜찮은가? 상렬이요.
어디서 그런 옷을 입고 다닌대?
예. 이뻐?
예, 예뻐.
어머 어머 예, 예뻐?
이름도 있고.
예.
어?
눈 놀러 가면 그럼 이건 놀러가 춤추면 좋겠다.
춤추면 좋겠어?
<laughs> 아이고, 내가 이제 이렇게 그 식을 나온 거예요, 이거, 이거.
어째 똑같으네 당신하고 어머니고.
좋지?
우리 어머니 더 좋아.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가 더 좋단 게.
에헤헤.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런 아들의 모습이 마음에 쏙 드는 시어머니.
아이고 좋다.
며느리에겐 버거워도 너무 버거운 모자다. 화창한 봄날 아침, 부부가 나란히 정육점으로 향한다.
얼마나 가져야지?
아니, 이, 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쯤만 줘.
제법 많은 고기를 사는 걸 보니 특별한 날인 듯한데 도대체 무슨 일일까?
어, 목살이야, 먹어. 딴 건 잘 안 먹어, 나는. 되기로.
어디 가시 가세요? 아니요?
처갓집 가야지. 가서 또 한잔 하고 와야지.
처갓집?
모처럼 아내와 함께 처갓집에 가기로 한 것.
감사합니다. 잘 타세요.
장인어른이 좋아하는 삼겹살 파티를 할 생각이다.
아따, 이거 참말로 보통이 아니니.
멀어서 처갓집이? 어, 우리 엄마!
어이, 어머니.
요 저기 계시네.
나, 나, 나 못 들어, 못 들어.
예, 아버님 저 왔어요. 그거 내가 알아서 자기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아, 우리 아버지 장작도 해놨네.
예, 불타나.
미리.
아주 밤고 그냥
장인이 장작을 준비해 놓으면 불을 피우는 건 사위의 몫.
여기 마음도 되는 거야. 근데
손발이 척척 맞는다.
이 저도 안 난다 사와.
요 그 시기가 있어요. 도치 좀 더 줘봐.
안 되지, 엄마.
지리는
두 노인만 사는 집이 모처럼 시끌벅적. 그동안 시어머니 모시느라 맘 놓고 할 수 없었던 효도로 부부는 즐겁다.
봄인 게 딱이지, 아버지. 우리 엄마다. 응, 엄마. 아. 문밖에 있으면 좋을 건데, 진짜.
아, 그 전화 준게 내가 아까 이게 아까 내가 또 다시 가야 게.
어느새 활활 타오르는 불. 그 위에 구워 먹는 삼겹살은 이곳에서만 즐기는 특별한 별미다. 장사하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내 자주 찾아오는 속 깊은 사위. 부모에게 효도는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걸 잘 알고 있다.
자, 아버님도 한 잔 맞춰볼게라. 어머니랑.
응.
고된 시집살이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남편의 이러한 정이 있었기 때문.
장인 장모도 이런 사위가 좋다.
예. 한 잔 뒤에?
아, 이게 우리 엄마가 웬일이래?
우리 아버님도 한 잔이요.
소주, 응, 응, 소주를 약수고.
하루 만에 내 식나온 게 식 시집 받은 거나 마찬가지지, 여기는.
음. 왜 그렇게 빨리 보내셨어요?
저는 빨리 갔지.
먹고 살기가 복잡한 게 그때는. 하나씩 이, 이, 이별 하나라도 덜 나고 그때는.
음. 음. 근데 어떻게 믿고 사위를 어떻게 믿고 한번 보고.
내가 서로를 만났는데 눈방울이 괜찮더만. 그래서 그냥 내가 식, 식나를 했지.
음.
아, 눈방울이 어저 방글방글 한다고 안 그래요? 그렇게 진짜 그걸 자꾸 헛들는 게 비요.
시집 보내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보니까 사위?
통통
좋지.
지금 살라고 그러지.
음.
지 살라고 버던 걸고 다닌 게 고마워.
고등 그러고 다닌 게 고맙지.
음.
머리 아파.
분위기 좋은 틈을 타 미임 씨가 남편에게
아까 약을 좀 먹고
음, 그래, 그, 이것도 괜찮아.
특별한 제안을 한다.
몸빼 한 달에 한 번씩만 입기로.
근데 저 토요일장인 게 두 번 돌아도 세 번 돌아 앵길 때.
토요장, 토요장 당, 당분간 못 가. 앵기 때는 나 없을 때는 이부터는 상관없어.
그렇지.
이게 앞으로 나 있을 때는 한 달에 한 번.
응. 두 번, 세 번 하려다가 그래서 알았어.
이제 이 알았어. 어, 한 달 한 번, 한 번.
당신이 그, 그 한다면 틀림없이 할 사람인데 내가 알아.
응, 응, 그게 나는 한다면 해.
그게, 응.
어.
이게 두 번,
그때도 복순장 안 간 거 봤지? 응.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하려다가 중간에 딱 끊으려다가 두 번이면 다 서로가 한 번 한 번은 게 상보 상조를 해. 그냥 당신 한 번, 나 한 번.
합의점을 찾기가 영 쉽지 않은데
여덟 번, 여섯.
없어. 저 장이 토요일장이 올해는 별로 없더라고.
왜?
형 장수장 걸려갖고는 <laughs> 없어. 내가 딱 봤어.
손님들 말대로 그냥 무대까지는 올라가지 마.
응, 안 가.
응. 시간만 되면 그리가.
그가 넓은 게 자리가.
아, 왜 내 자리로 각시 자리로 와야지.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할게.
어, 그럼 됐어.
응.
짠. 두 번.
응, 두 번이요.
응.
한 달에 딱 두 번만 몸빼바지를 입기로 약속한다.
딱 그래서.
아, 맛있다.
맛 좋다. 딱 깨어나야 돼. 이렇게 버티요.
엄마, 사우 등에 오랜만에 업어볼란데?
네, 한번 업어주고 싶어요.
응, 가 업어봐, 그러면 높은 데가 있는 게.
어. 깍 깨어나 버려. 아이비 좋네. 에헤이, 아이비 좋구만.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오. 그래도 먼 데 사람보다 가까운 사람이 나사.
언제 그 어버지다고 나가.
진짜 내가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아이고, 그때, 그때 새끼 길이도 막 숨어 싸더만 여기도 숨어 싸네 또. 아이고.
자식의 도리를 하고 살아왔는지에 대한 반성과 부모에 대한 감사함으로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다.
포근한 봄날 오후,
응, 이거 미워 미워 미워. 떡 다 먹었어?
어?
떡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언제 다 먹었대?
체질 한 병 받으랑 막 오래가 물어가니.
좋겠네 어머니는.
응, 보고.
요즘 들어 부쩍 거동이 불편한 시어머니를 위해 운동 삼아 산책을 나서기로
어머니 뭐? 막걸리 받으라고 안 그러고?
늘 피해주시는데.
했다.
놀러 가자고 며느리랑 아들이랑. 어? 가?
시어머니도 오랜만에 산책이 싫지 않은 듯 별말 없이 따른다. 지난 힘들었던 시간들을 저 멀리 흘려보내는 가족. 고추당초보다 더 매운 시집살이를 사십 년 가까이 해오며 고부는 모녀 사이보다 더 가까워졌다. 이제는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그저 감사하다는 가족. 부모도 자식도 서로에게 바라는 건 오직 하나뿐이다.
엄마는 안, 아버지 안 끊어왔을까? 아니 우리 가족 온 가족 건강한 거.
부모 자식으로 또 평생의 벗으로 굽이굽이 인생을 함께해온 고부지간. 내 부모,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살다 보니 잴 수 없는 크기의 정이 쌓인 것. 매운 시집살이도 정 깊은 고부 사이로 만들며 살아온 속 깊은 지혜가 지금 이 순간 행복으로 남는다.